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어느새 어, 저녁 시간이 다가왔어요. 또 여러분과 함께하는 어, 시간인데 어, 지금은 음, 여러분과 함께 한번 또 어, 천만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소식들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좀 있긴 있더라고요. 음, 요즘 개미들이 즐거워해야 하는데 즐거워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코스피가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약 한 천사백억 정도 이제 쓸어 담았다고 하죠. 코스피. 어, 개미들이 상당한 비명을 지르고 있더라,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최근에 국내 증시가 새 정부 출범 후에 정책 기대감 때문에 허니문 랠리를 펼쳤죠. 허니문. 이 허니문 랠리를 펼치면서 어, 지수 하락에 베팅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직격탄을 좀 맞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오후 한 시 코스피 지수 보니까 전일 대비 영 점 팔육 퍼센트 올라서 이천팔백팔십 점 삼육에 거래가 되고요. 음, 코스피는 이달 들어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상승 랠리를 펼치죠. 상승, 상승 랠리를 펼쳤고, 이 기간에 이천육백구십 선에서 머물던 지수가 음, 이천구백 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겁니다. 어, 이날 상승은 미국 관세 리스크 불확실성이 한풀 꺾인 데다가 음, 새로운 정부의 증시 부양 기대감, 이것들이 겹쳐요. 그래가지고 투자 심리에 온기를 불어넣은 영향으로 풀이가 되고, 어, 지난 삼 일 대선 이후로 정치 불확실성 일부 해소된 것을, 어, 증시에서는 긍정적 신호로 현재 해석을 합니다. 어, 이 때문에 이 기간에 지수 하락에 베팅한 인버스 상품에 투자한 개미들은 이 수익률에서 손해를 봤을 거로 봅니다. 음, 손해를 봤을 것으로 현재, 어, 추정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 어, 이 시각 라이즈죠. 라이즈 이백 그 선물 인버스 투엑스하고 음, 플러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타이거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그러니까 곱버스라고 하죠. 곱버스. 이 투엑스면 두 배짜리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두 배로 하락에. 일명 곱버스라고 하죠. 어, 이 이티에프 수익률이 최하위권을 차지했어요. 신저가로 추락을 했습니다. 어, 이들 모두 코스피 이백 선물지수의 일일 수익률을 역으로 두 배 추종하는 이른바 곱버스 이티에프인데, 어, 실제로 최근에 일주일 동안 국내 증시에서 개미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코덱스 레버리지 뭐 등등 해서 반도체주하고 레버리지 상품을 매도하고요. 이 코덱스 이백 어, 선물 인버스 투엑스는 약 천사백십오억이죠. 천사백십억 정도 가장 많이 담았다고 합니다. 어, 전문가들은 지수 상방을 추가로 열어둘 것을 조언했고요. 어, 단기 상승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valuation 매력이 있는 데다가 환율도 하향 안정 흐름을 보인다는 판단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 골드만삭스는 최근에 한국 증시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이 비중 확대로 올렸어요. 중립에서. 한국은 국내 정치하고 정책 모멘텀이 세계 경기 둔화 리스크를 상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췄다고 하는데, 이 코스피 목표치를 이천구백에서 한 삼천백으로 상향 조정을 한 거죠. 어, 새로운 정부의 강력한 경기 부양과 산업정책 시행으로 성장 드라이브 강화가 예상이 되죠. 음, 코스피는 저평가 영역에서 벗어나서, 어, valuation 정상화만으로도 삼천 포인트에 오를 수 있다고 예상을 합니다. 현재 환율이 달러당 천삼백삼십 원까지 낮아질 경우 코스, 외국인 코스피 지분율은, 어, 삼십일 점 팔까지 뭐 한 영 점 오육오, 오육오 포인트 정도 추가 확대 여력이 있다고 합니다. 어, 결국 환율이 떨어지면은, 어, 외국인들이 더 많이 들어와서, 어, 매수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도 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하여튼 코스피가 떨어지면은, 어, 한때는 참, 음, 쓸어 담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인버스 쪽에 투자하면은 이게 오를 때는 아, 아작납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 어, 주가 하방에 베팅하는 그런 투자는 하지 마세요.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돈 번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상당히 많지 않다는 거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 그 슈퍼 개미들이, 어, 트럼프발 관세 영향으로 폭락한 이후로 나타난 그 반등장에서 그 신한지주를 많이 매수했대요. 신한지주. 요즘 금융주들 뜨던데, 음, 보니까 엔에이치투자증권에 의뢰를 해서 금융자산 삼십억 이상의 이 초고액 자산가들의 계좌를 분석을 해보니까, 어, 지난 오월에 순매수 일 등이 신한지주로 집계됐고, 어, 이들은 총 천백이십일억 정도, 어, 천백이십일억 정도, 어, 순매수했다고 합니다. 천백이십일억. 어, 특히 사월에도 음, 초고액 자산가들은 신한지주를 이천삼백육십칠억 정도, 어, 사들이면서 금융업 중에 신한지주에 집중적으로 러브콜을 보내는 것으로 현재 보였네요. 어, 초고액 자산가들은 금융지주 중에 신한지주만 선택한 이유를 보니까 상승 여력이 더 클 거다, 그런 전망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신한지주가 실적 개선과 함께 주주환원이 가속화될 거라는 기대감도 있지만은 이 다른 금융지주에 비해서 상승폭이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지난 오월에 금융지주 대장주죠 케이비가 십오 점 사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요즘 케이비금융 날아다니고, 어, 신한지주는 오 점 이 퍼센트 오르는데 그쳤다는 거죠. 이 같은 업종 내에서 또 트레이딩 관점에서 뭔가 키 맞추기, 키 맞추기죠. 키, 이런 키 맞추기에 대한 기대감이, 그런 기대감에 여타 금융지주보다는 신한지주 쪽으로 매수가 몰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케이비는 이만큼 올랐으니까, 어, 신한지주 많이, 많이 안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케이비만큼 오를 거다, 케이비만큼 따라갈 거다, 뭐 그렇게 예상을 하는가 봅니다.
어, 이 밖에 또 초고액 자산가들은 삼성전자하고 셀트리온 이걸 두 달 연속 순매수했네요. 어, 반등장 속에서 적극적으로 담은, 담은 것으로 나타났고, 이 초고액 자산가들은 지난 사월과 오월에 삼성전자를 각각 이천오백십억, 어, 천이십구억 순매수했어요. 어, 셀트리온도 칠백육십팔억, 사백사십일억 사들였고, 이렇게 셀트리온에 대해서 미국의 그 약가 인하와 관세 정책으로 이 셀트리온과 같이 세포주 배양 및 정제 등 이 생산 단가 굉장히 우수한 바이오시밀러 기업만 살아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혜가 기대된다 이렇게 언급을 하네요. 또 같은 기간에 초고액 자산가들은 사월 오천백육십구억 정도 규모를 순매수한 하이닉스를 오월 들어서 천오백오억 정도, 음, 순매도해가지고 일부 정리했어요. 아울러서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중공업도 각각 육백십칠억, 음, 오백이십일억 정도 팔면서 정리했고, 어, 해외 증시에서는 초고액 자산가들의 순매수 일 위는 아이셰어즈, 엠에스시아이, 에이씨더블유아이 이티에프네요. 음, 지난달 육백사십오억 정도 사들였고, 선진국과 이머징 마켓 등을 모두 포함해서 대형주에만 골고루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이런 특이한 것도 있네요, 보니까. 하여튼 글로벌 증시가 반등할 거라는 방향성을 보고 안정적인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아이셰어즈, 엠에스시아이, 에이씨더블유아이 이티에프. 이런 이티에프도 있다는 거. 어, 그리고 미국 장기채 이티에프죠. 티엘티. 티엘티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티엘티하고 미국 장기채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티엠에프. 여기에 각각 이백삼십칠억, 삼백십사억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어, 트럼프가 연준의 금리 인하를 압박하고 있잖아요. 그 미국이 기준금리를 곧 인하할 거다. 여기에 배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또 같은 기간에 초고액 자산가들은 테슬라 두 배짜리 이티에프에 칠백사십이억 순매도했고요. 어, 테슬라도 오백십사억 팔았다. 그리고 엔비디아, 아이온큐 반도체 세 배짜리도 어, 지난 오월에 순매도하면서 정리를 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음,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내일 또 봬요.